취임 삼 주년을 맞은 오성환 당진시장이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삼 년간의 시정 성과와 향후 비전을 밝혔습니다. 기업 유치와 정주 여건 개선을 핵심 과제로 삼고 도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이어왔는데요. 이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성환 당진시장이 민선 팔 기 취임 삼 주년을 맞아 시청 해나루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그간의 시정 운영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오 시장은 발로 뛰는 시장이 되겠다는 초심을 바탕으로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 그리고 정주 여건 개선에 집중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삼 년간 당진시는 총 육십 개 기업으로부터 약 십사조 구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으며 대기 물량까지 포함하면 유치 규모는 십구조 원을 넘습니다. 이와 함께 당진시의 고용률은 칠십일 점 삼 퍼센트로 전국 시 단위 중 두 번째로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청년층 인구 유입을 위한 농업 분야의 변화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오 시장은 전국 최대 규모인 삼십육만 평 스마트팜을 조성해 이 중 약 십오만 평의 농지를 청년 농업인에게 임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육백 명 수준인 청년 농업인을 천 명까지 늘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현대제철과 협약을 맺고 종합병원과 자율형 사립고 설립을 추진 중이며 교육, 의료, 문화 인프라 확대를 통해 당진을 이사오고 싶은 도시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오 시장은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인구 삼십만 도시 실현, 고령화율 이십 퍼센트 이하 유지, 지속적인 기업 유치 등을 통해 당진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성환 시장은 지역경제와 정주 여건을 함께 끌어올려 당진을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도시로 만들겠다는 의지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경인 이윤수입니다.